너희는 너희 아비의 행사를 하는도다. 대답하되 우리가 음란한 데서 나지 아니하였고 아버지는 한 분뿐이시니 곧 하나님이시로다. 유대인들이 한 말이에요. 예수께서 가라사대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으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께로 나서 왔음이라. 하나님이 진짜 네 아버지였다면은 네가 나를 알아봤을 거야. 너희들은 예수인 나의 도움 없이는 절대 구원에 도달할 수 없다라는 바로 그 사실을 알아먹었을 거야. 이런 뜻이에요. 근데 난 못 알아먹잖아. 니들이 할 수 있다고 지금 우기고 있는 거 아니야? 이런 말이에요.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니라. 어찌하여 내 말을 깨닫지 못하느냐? 이는 내 말을 들을 줄 알지 못함이로다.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. 그들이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불렀던 그 자가 누구였어요? 마귀였다라는 거예요. 지금까지 여러분이 하나님으로 아버지로 불렀던 그 존재가 마귀가 아니라는 보장이 있습니까? 그럼 어떻게 하실 거예요? 그러니까 항상 두렵고 떨림으로 신앙생활 해야 되는 거예요, 우리는요. 두렵고 떨림으로 착한 착한 일 많이 해라라는 말이 아니에요. 두렵고 떨림으로 너의 구원을 이루라는 말은 과연 나는 올바로 가고 있는가? 늘 겸손한 자리에서 하나님의 도우심 은혜를 구하라는 말입니다.